자, 14강의 4번 해 볼게요. 14강의 4번. Standards are prevalent in our modern world. 자, standard는 보통 뭐 기준이나 표준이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표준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표준. 표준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이게요. 우리가 이제 14강의 3번 보면 레벨이라는 게 있잖아. 레벨, 레벨. 그쵸? 이 레벨이라는 게 수준이라는 뜻이잖아. 근데 이 standard도 수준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알겠니? 그래서 그거 같이 알고 있으면 좋아. 여기서 표준으로 쓰였다. 표준이라는 것은 are prevalent인데 이거는 원래 동사형이 이거 prevail 알죠, 여러분? Prevail. 이게 널리 퍼져 있다, 팽배하다 이런 뜻 한번 다룬 것 같은데 이 동사의 형용사형이에요. Prevail이. 그래서 prevalent 하게 되면 널리 퍼져 있다. 우리의 현대에는. 왜냐하면 그것들은 여기 standards죠. 복수니까 they로 받았지. 그 표준이라는 것이 줄이기 때문이다. 뭐 상호작용의 비용을 줄이기 때문이다. 상호작용의 비용인데 누구랑 누구 사이에서요? 회사와 사람들 사이에서죠. 회사와 사람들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이죠. 그러니까 회사랑 사람들이랑 하는 상호작용이 뭐겠니? 거래잖아, 거래. 일반적인 거래, 그쵸? 뭐, 그쵸? 상호작용이 뭐 회사랑 개인이랑 무슨 뭐 짜다란 협력을 하겠니, 뭐겠니? 물건을 사고 팔거나 아니면 뭐, 그 어떤 일을 맡아서 해주거나 뭐 이런 거겠죠. 자, that subscribe to them인데, 여기 them도요, standards예요. 그 여기 subscribe는 뭐냐면 보통 구독하다라는 뜻이죠. 구독하다라는 뜻이고 또는 어디 어디에 가입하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뭘로? 뭐 무엇에 동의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가입할 때 동의해야 가입하잖아요. 그죠? 뭐 알잖아요. 우리 인터넷 가입할 때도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동의해야 구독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는 표준이야. 그 표준들에 동의하는 사람들과 회사가 되겠죠. 회사 사이에서의 어떤 그런 거래 비용을 줄여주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러니까 이 표준을 정했을 때 그 표준을 서로 따르는 회사와 개인들 간의 거래에 있어서는 그 비용이 줄어든다는 의미겠죠. 비용이라는 게 꼭 돈뿐만 아니라 노력 같은 것도 포함되는 거야. 알겠지? 자, hence 따라서, 따라서라는 의미죠. 따라서 it's not unexpected. 기대치 못할 바 아니다. 기대되지 않는 게 아니다. 자, 이때 it이 가주어겠죠. 그렇죠? 이게 가주어고 뒤에 이제 to see가 진주어가 되겠죠. 진주어.
그래서 뭐를 기대치 못할 바 아니다. 자, 여기 보면 not하고 un이 붙었잖아요. 이 강조 표현이거든. 기대하지 못할 바 아니다인데 이거 빨리 해석하고 싶으면 둘 다 지우면 돼. 지우면 뭐야? 기대된다 하겠죠. 긍정이 되는 거야. 기대된다. 어떤 게 기대되냐면 그 표준들이 co-evolve인데 이게 어떤 동사 앞에 co가 붙잖아요. 이렇게요. 동사 앞에 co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together의 의미야. together. together. 그래서 함께 발전해 간다 또는 함께 진화해 간다는 뜻이죠. 뭐랑? 시장과 함께 그 표준이 진화해 가는 걸 보는 것도 기대할 만하다라는 거죠. 기대된다. 자, 여기서는 표준과 뭐가 같이 표준과 시장이 동반 성장해 가는 거죠. 이렇게 표준이 커지면 표준이 뭐 이렇게 발전하게 되면 시장도 발전하는 거죠. 근데 이 시장이라는 거 당연히 발전하는 게 시장이 뭐야? 뭐 하는 데야? 이 거래하는 데잖아. 그러니까 표준이 잘 만들어지면 거래가 활발해지고 거래가 활발해지면 표준이 잘 만들어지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당연한 내용인 거죠. 당연한 내용인 거죠. 자, many people are surprised. 많은 사람들은 놀란다. 배우게 되어 또는 알게 되어 놀란다. 뭐를요? Only a few centuries ago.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simple measures of weight and volume. 무게와 부피의 단순한 측정. 예를 들어 the pound and the pint. 자, 여기 단위네요. 그렇죠? 측정이라는 게 단위네요. 그럼 measure 하게 되는 게 여기 명사로서 어떤 단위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measure이 측정이라는 뜻도 있고요. 뭐 또는 수치라는 뜻도 있고요. 조치라는 뜻도 있어요. step. 조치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단위라는 뜻으로 쓰였죠. 뒤에 핀트나 파운드, 파운드 무게 단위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이 not standard, 표준이 아니었다. 얘들이 표준이 아니었다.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무게나 또는 부피의 단위가 표준적이지 않았다 이런 의미야. 즉 하나로 통일되어 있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심지어 the same word was 동일한 단어도 사용되었다. 어떻게 해요? In different towns 동일한 단어가 다른 마을들에서 사용되었다. 동일한 단어가 다른 마을들에서 사용되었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네. 자, 쌤 even though를 빼고 해석했네요. 그러니까 내용이 좀 이상해서. 예. 동일한 단어가 다른 마을에서 사용되었지만, 뭐 예를 들어서 파운드 같은 걸 이 마을 저 마을에서 다 사용했지만 파운드의 실제 무게는, 예를 들어서 파운드 같은 이 단어의 실제 무게는 varied, 다양했다, 마을마다, from town to town. 때때로 by, 이 by는요 어느 어느 수준까지 이런 뜻이거든. As much as a factor of four 이렇게 되는데 이 factor의 뜻이 뭐냐면 여기 이제 조금 어려운데요. 우리 수학에서 계수 있잖아요. 곱한 수. 그렇죠? 계수 또는 뭐 인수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인수. 인수분해할 때 인수. 이게 곱해진 수를 이야기하는데 4의 계수만큼 이 말이니까 4배야 이게. A factor of 4는 4 times의 의미야. 4배만큼 많은 정도까지 이런 뜻이야. 4배만큼 많은 정도까지 때때로 이렇게 다양했다, 변했다 이런 의미야. 4배나 달랐다. 이 마을에서는 파운드가 1kg 정도인데 저 마을에는 4kg 정도다 이렇게 되겠죠. 맞니? 예. 그러면 많은 데서 사서 작은 데서 팔면 돈이 좀 많이 남겠다, 그죠? 자, but as cities began to trade, 그러나 도시들이 마을보다 훨씬 큰 개념이잖아요, 그죠? 큰 마을의 모임, 도시가 거래하기를 시작하면서부터 서로 서로들과 그리고 governments, 정부들이 부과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의 규칙들을 더 넓은 지역에 그들의 규칙을 부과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러니까 지배력을 넓혀 나간 거야. 알겠니? 정부가 지배력을 넓혀 나간 거지. 이건 이제 뭐 봉건사회 이야기도 좀 하면 되는데 중앙 집권적이 되면서 뭐 이런 뜻이겠죠. 정부의 지배력이 점점 넓어지면서 the use of standards, 그 표준의 뭐 표준 도량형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표준의 사용도 grew, 성장했다, 증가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표준화된 단위가 사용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죠. 도시랑 정부죠. 거래가 활발해진 거지. 도시 알지? 그렇죠? 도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도시가 거래를 주도해 나가고 그 다음에 정부의 영향력이 커진 거야. 이 두 가지의 요인이 생긴 거죠. The co-evolution, 자, 동반 진화 of standards and markets. 자, 여기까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 표준과 그 다음에 이 시장의 동반 발전, 진화는 이해하기에 상당히 쉽다. 이 말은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왜 이 standard 표준형과 그 다음에 이 시장이 같이 동반적으로 발전했는지는 이해가 쉽게 된다는 거죠. 이해가 쉽죠. 왜냐하면 자, 설명하네요. Anyone buying a bushel of corn from a vendor. 자, 사는 a bushel of인데 이거는 아, bushel이 그 단위예요, 단위. 그 왜 여러분 집에 가면 빨래통 있죠, 빨래통. 왜 대야 같은 거 아나, 대야. 여러분 집에 엄마가 빨래를 모으는 큰 바구니 같은 거 집에 하나씩 있지 않나요? 뭐 그 정도 크기라고 보면 돼. 빨래 잔뜩 모으는. 여러분 그 세탁기 있죠? 옛날 세탁기 있잖아요. 드럼 세탁기 말고 옛날 세탁기 그거 왜 이불 들어가는 세탁기 큰 거 있지. 그 정도 돼. bushel이라는 게 그 정도 양이야. 그 정도 되는 양인데 옥수수를 그만큼 사는 사람이죠. From a vendor in another town. 여기까지니까 다른 마을에서 다른 마을에 있는 vendor 판매자에게서 그 이만큼의 옥수수를 사는 어떤 사람은 원할 것이다. 원할 것이다. That bushel to mean the same. 자, 여기 보면 that bushel인데 그 bushel이 여기 목적어예요. 여기는 딴 거 없습니다. 이게 지시 형용사예요. 지시 형용사. 지시 형용사가 되겠지. 그러니까 그 bushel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that bushel 한 게 목적어고 그 다음에 to mean 한 이 부분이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want 목적 to인 거야. 오식 준사역 구조인 거야. 알겠니? 목적. 자, 요게 목적어고 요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원할 것이다. 그 bushel이, 그 바구니가 의미하기를 원할 것이다. 동일한 것을 의미하기를 원할 것이다. 어디서? 각각의 그 양쪽 마을에서 동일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the possibility of trade. 자, 거래의 가능성 또는 확률 이런 뜻이잖아요. 거래의 어떤 확률이, 거래 가능성이 만들었다. An incentive for standardization. 표준화에 대한, 자, 표준화에 대한, 여기 이제 인센티브는 뭐 동기란 뜻도 있고, 여러분 상여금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인책이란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야, 너네들 이번에 영어 시험 90점 이상 받으면 선생님이 1인당 피자 한 판씩 쏠게 라고 이야기하면 이때 이 피자가 인센티브가 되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유인책, 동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표준화에 대한 동기를 만들어냈다. 뭐가? 거래에 대한 가능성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늘어나니까 여기저기서 사야 될 것들이 양이 많아지고 또 지역이 늘어나니까 어때요? 아무래도 표준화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슬슬 생기겠죠. 그렇죠? 그 이야기 한번 하고 있고 and helped.
자, 거래 가능성이라는 것이 1번 어떤 동기를 만들었고 표준화의 동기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도왔다. 뭘 도왔냐면 정부의 확장을 도왔다. 정부의 확장이란 말은 정부가 확장시키는 것 정도의 의미일 수도 있고, 자, 뒤에도 봅시다. That were keen on 이렇게 돼 있네. 자, 여기 관계대명사죠, 그렇죠? 얘가 그럼 앞에 있는 정부는 정부인데 어떤 정부냐면 이게 were keen on 하게 되면 이때 keen은요, 이게 eager, 열망하는, 강하게 열망하는 뭐 이런 뜻이거든. be keen on 하면 그 숙어예요. 무엇 무엇을 강하게 열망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니? 표준형의 사용을 강하게 열망하는 정부가 확대시키는 것을 도왔다. 정부의 확대를 도왔다. 이런 정부 자체가 늘어나는 것을 도왔다. 약간 중의적 의미가 있네요. 정부 자체가 늘어나는 걸로 해석하자. 뭔가 표준형을 만들고 싶어하는 정부 자체가 늘어나는 걸로 뭐 그렇게 해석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도왔다. 뭐가 거래 가능성이 동기를 만들었고 정부가 늘어나도록 했다. 도량형을 만들기 원하는 정부가 늘어나도록 했다. 자, 이제 내용 한번 볼까요? 자, 표준 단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표준 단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준 단위라는 것은 현대에는 널리 퍼져 있다는 거죠. 이유는 이제 서로 이렇게 거래하는 비용이 줄어드니까. 따라서 표준 단위, 그렇기 때문에 표준 단위가 시장과 함께 진화하는 것은 예상 밖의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상호작용을 쌤이 아까 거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표준 단위라는 것 자체가 거래의 편리성에 기반하고 있는 거예요. 거래를 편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널리 퍼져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래가 어디서 일어나? 시장에서 거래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표준 단위라는 게 시장과 함께 진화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과거 이야기를 좀 해보면 과거에는 표준화되지 않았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이렇다. 마을마다 달랐다. 심지어 4배까지 차이가 났다. 이 과거 이야기를 우선 하는 거죠. 그런데 뭐 거래가 생기면서 특히 지역이 넓은 사람들이 많은 도시에서 거래가 트고 거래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정부가 뭐 더 넓은 지역을 통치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뭐 규칙을 부과하다를 여기서는 해설에서는 통치하다라고 바로 그냥 했네요. 그래 당연히 표준 단위가 증가했겠죠. 왜냐면 정부에서 야, 쌀 10가마 보내 이랬는데 어떤 마을에서 올라오는 한 가마는 요만하고 어떤 마을에서 올라온 한 가마는 이따시만하고 이러면 정부에서 통제가 제대로 안 되겠죠. 불평등이 생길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어떤 지배의 수단으로서 단위를 정하고자 한 거죠. 자, 이제 도시에서 이제 거래를 한대, 여기 도시에서 거래가 일어날 때 상황을 옥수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 마을에서, 그러니까 다른 마을에서 어떤 옥수수를 사는 사람은 이 마을이나 저 마을이나 두 마을에서 같은 어떤 양, 한 부셸 주세요 했을 때 그 부셸의 양이 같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표준 단위와 시장이 함께 진화하는 것은 이해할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따라서 교역의 가능성은, 자, 이게 교역이라는 게 거래죠, 거래. 이 마을 저 마을 거래가 늘어나는 바로 그것은 표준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동기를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정부들이 널리 확대되는 것을 도왔다. 그러니까 어떤 정부냐면 표준화에 관심이 많은, 표준화를 하고 싶어하는 정부들이 늘어나는 것을 도왔다는 거죠. 여기도 사실 내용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요. 아, 그러려니 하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 아프다. <laughs> 네. 글들이 다 이렇게 아주 막 깔끔하게 논리적인 게 아니라서 입이 좀 아프긴 한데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겠죠? 예, 표준은 이래서 현대는 좋은데 과거에는 이랬다. 구체적으로 이런 이런 정도로 그랬다. 근데 도시들이 생기면서 도시에서의 거래가 가장 핵심적인 거지. 거래가 생기면서부터 한 가지로, 단위를 한 가지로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 결론적으로 도시의 거래가 표준화의 동기를 줬고 정부들도 그거 하고 싶은 정부들도 늘어나기 시작했다. 까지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됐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14강 4번 마칠게요.